혹시나 감기 걸리시면 준수한테 청구하시면 됩니다.
여러분, 여러분, 아픈 데 없어요?
아, 이거 먼저 스탑.
아, 어, 그거부터 해야지.
잠깐 스탑.
유천이부터.
나, 나 뭐였지?
아, 처음에 그 있잖아.
아, 제가 중간이에요.
아, 중간인가?
형이 먼저 하고 나는 그냥 마지막에 준수가.
내가 먼저인가? 스탑. 두통약 있으신 분? 하나? 있습니까?
아, 아, 뭐지?
아, 아프지 말고, 아프지도 말고
뭐였지? 네, 아프지 말고 참지도 말고.
준수가? 물 뿌렸으니까?
펜잘큐!
그래도 뭐 그 이 씨에프를 찍고 어.
뭘 한 건데, 뭘 한 건데요?
아, 그러면서 여러분들 다른 약 사 먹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, 진짜 광고 전속 계약 끝나고 이렇게 오래 이렇게 이름을 어? 말씀드리는 것도 저희밖에 없을 거예요.
네, 그 종근당 사장님께 명예 감사패를 받으려고요. 아무튼 오늘 <clears throat> 이렇게 야외 무대에서 어, 여러분들과 함께하니까 너무나 어, 즐거운데 여러분들 어떠세요? 뭐요?
한번 해주세요.
펜잘큐! 이거 뭐 재밌어요?